다석 사상으로 본 유교 논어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학이시습, 학이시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공자의 일상생활 가운데 있었던 귀한 언어와 중한 행동에 대한 기록을 제자들이 엮어놓은 것이 논어입니다. 논어를 대하면 구슬이 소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격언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논어는 이십 편으로 되어 있는데 그 편에 나오는 첫마디 글로서 그 편의 이름을 삼았습니다. 논어를 엮을 때 제일 첫물에 놓을 말을 두고 고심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것이 그야말로 인지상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논어에 실린 첫 글호는 그만큼 뜻이 있습니다. 배우고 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않겠는가? 벗이 있어 먼 데서 찾아온다면 또한 즐겁지 않겠는가? 사람들이 몰라주어도 서운해하지 않으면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 공자의 이 말에는 공자의 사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세 마디의 문구에 공통된 글자가 불역입니다. 그리하여 역삼과라 합니다. 유교에 깊은 지식이 없어도 역삼과만은 사람들이 곧잘 외웁니다. 유교를 유학이라 할 만큼 유교에서 학의 뜻은 비중이 큽니다. 공자가 쓴 학의 뜻은 학습, 사색, 기도의 뜻이 내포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날의 학교에 가서 배운다는 뜻과는 다릅니다. 학문을 좋아한다는 뜻에 호학을 쓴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노나라 애공이 공자에게 제자들 가운데 누가 호학을 하는지 물었습니다. 공자가 대답하기를 안회라는 이가 있어 호학했는데 불행하게도 단명하여 죽고 지금은 없습니다. 그리고는 호학한다는 이를 알지 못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공자의 제자에는 십철이 있고 유교에 통한 칠십이 제자가 있고 삼천 명의 제자를 헤아립니다. 그런데 호학하는 이는 안회 혼자뿐이었다는 말은 호학의 의미를 시사해 줍니다. 또 공자가 말하기를 작은 고을마다 나처럼 꼿꼿하고 믿음직한 사람은 있지만 학문을 좋아하면은 나같지 못하다라고 했습니다. 공자의 호학은 불교의 계정혜의 삼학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류영모는 학의 어원을 밝히기를 학이라는 글자는 아이가 벙거지 같은 것을 덮어쓰고 있어 어두운지라 벙거지를 벗기고 나와서 두 손을 들고 가위 모양으로 손을 놀린다는 뜻을 지녔다. 짐승 같은 무지몸에서 벗어난 것이 학이다 라고 했습니다. 맹자도 말하기를 옛날 순임금도 사람에게는 사람이 걸어야 할 길이 있으니 배부르게 먹고 따뜻하게 입고서 평안히 지내며 가르치지 않으면 새 짐승에 가깝다고 말했다고 한다. 학은 각에 이르려는 노력입니다. 그러므로 학은 각에까지 이르려야 하고 각에 이르려면 학이 있어야 합니다. 학이 시습을 바꿔 말하면 원구의 지신입니다. 학이 시습의 기쁨은 원구의 지신의 기쁨입니다. 학은 무명에서 신명으로, 재나에서 얼나로 솟나는 것이 그 본뜻입니다. 학이 시습의 습자는 날개의 우와 스스로 자가 모여 이루어진 글자입니다. 어린 새가 스스로의 힘으로 날고자 날개짓을 하면서 나는 연습을 한다는 뜻입니다. 새의 손주들은 본디 땅 위를 걸어다니는 네발 짐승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늘을 그리워하는 일념으로 욕심을 줄였습니다. 몸을 적게 할 뿐 아니라 뼛속까지 비웠습니다. 드디어 앞에 두 다리가 차차 날개로 바뀌어 갔습니다. 드디어 새들은 하늘을 향해 날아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기도요, 그 응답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새들은 마음을 기르는 데는 욕심을 줄이는 것보다 좋은 것이 없다를 실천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늘을 날 수 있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학이시습이란 새가 알을 깨고 나와서 하늘을 날려는 날개짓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각하는 힘을 길러 하느님께로 비상하는 사색 명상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헤르만 헤세는 이러한 자각의 체험을 소설 데미안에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의 정신세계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처럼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형이하의 세계를 방황하는 짐승형의 사람과 형이상의 세계를 비상하는 새형의 사람입니다. 학이 시습은 형이상의 세계를 비상하는 하늘나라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형이상의 사람은 하느님을 그리는 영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재나만이 아닌 얼나를 깨달은 사람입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높은 곳에 다다르려면 참으로 전전긍긍 소심이기해서 가야 한다. 영생을 얻는 길은 조심조심 아슬아슬 가야 한다. 임시로 잠시 사는 여기를 불행으로만 돌리지 말고 조심해서 영생을 찾아가야 한다. 이 땅을 떠날 때는 환하게 이룩해야 한다. 석공이 자로에게 공자는 어떤 분인지를 물었습니다. 자로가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공자가 그 일을 알고는 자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어찌 이렇게 대답하지 못했는가? 그의 사람됨은 호악하여 알지 못할 때는 발분하여 먹는 것을 잊고 알게 되었을 때는 즐거워 시름을 잊는다. 그리하여 늙음이 닥치는 것조차 모른다 라고 했습니다. 공자는 그의 임종을 앞두고 말하기를 천하의 도가 없어진 지 이미 오래되어 애석하게도 내 도를 지킬 사람이 없구나 라고 했습니다. 신명의 공자는 갔지만 천명의 공자가 영생하고 있거늘 어찌 공자의 도가 없어지겠는가? 지금 중국에는 공산주의에 의해 죽었던 공자가 부활했다지 않은가? 공자의 가르침을 따르는 얼번 여러분, 공자의 호학이 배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색이요, 기도요, 명상입니다. 불교의 개종회와 같은 뜻입니다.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는 일에 공자의 가르침으로 더욱 다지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